예, 어, 그래서 어, 이 세 분의 에, 작업들, 어떤 작업들을 해왔는지 이런 것들을 아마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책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 어떤 과정들을 거쳤는지 한 분 한 분 모셔서 어, 말씀을 듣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어, 가장 먼저 첫 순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예, 김남호 시인입니다. 어, 디카 시집인데요. 디카 시집을 낭독을 하거나 낭송을 하는 게 조금 그래서 예, 두 분한테 부탁을 드렸습니다. 어, 김남호 시인의 시, 어, 디카시가 아니라 시를 낭독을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누구한테 부탁했느냐? 예, 나머지 두 분한테 부탁했습니다. <laughs> 왜 그랬냐면 사실은 이 두 사람이 어, 김남호 시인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 아, 그 흔적을 아마 여러분들이 받으신 시집에서 아마 그 흔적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또 고마움을 표할 겸 해서 김남호 시인의 시를 두 분이서 낭독을 해 주실 겁니다. 먼저, 예, 제목이 첫 시집이라는 시입니다. 첫 시집에 대한 시입니다. 예, 우리 그 남유정 시인께서 나오셔서 낭독을 해 주시겠습니다.
첫 시집 김남호. 이를테면 이것은 일종의 명함이었지. 밤새워 누군가의 명함에 밑줄을 긋고 베껴 쓰고 외우다 보면 내게도 그럴듯한 명함 하나 생긴다고. 좋은 명함은 철저한 복습과 예습에서 나온다고. 명함 하나 없는 국어 선생은 그때 그렇게 가르쳤지. 명함이란 때로 어두운 골목길에서 불쑥 들어오는 과도처럼 재판도 없이 형량을 고지한다고. 명함 때문에 골병든 선배는 또 그렇게 가르쳤지.
죄를 짓는데도 충분한 예습과 복습은 필요했지. 어느 날 명함을 찍었더니 거기에는 미숙하고도 뻔뻔한 제목으로 빼곡했지. 다행히 절판되어 금세 잊혔지만 그 명함은 나를 놓아주지 않았지.
우리 두 번째 시낭송은, 시낭독은 우리 서훈기 시인이, 제목은 예, 시는 콧구멍이 크다.
시는 콧구멍이 크다. 김남호. 아침부터 어느 집에선가 깔치 굽는 냄새가 구수하다. 내가 학습한 이성의 냄새는 비리고 역한데 이런 냄새는 도대체 무슨 흉계인가. 새벽이 쓸고 간 아파트 주차장을 내려다본다. 빗자루가 무심코 흘린 쓰레기처럼 아침 개 몇 마리가 흩어져 있다. 허기진 그들의 입은 아침부터 저물고 말려 올려간 꼬리 밑으로 드러난 똥구멍은 어둑하다. 나는 짐짓 신의 눈으로 그들을 굽어볼 뿐. 다 안다. 말 안 하나 다 안다. 냄새만 맡아도 다 안다. 네 놈 속을, 네 놈 똥구멍까지도 다 안다. 어제 벌겋게 취한 그 선배가 내한테 쏟아낸 말이다. 그도 신이었을까? 굽히다만 갈치 한 토막이 시동을 걸고 서둘러 주차장을 빠져나가자 비릿한 냄새가 사층까지 올라온다. 순간 뜨거운 해장국처럼 냄새는 이성을 회복한다. 신은 콧구멍 하나로 신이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 저 김남호 시인을 모시고 어, 이번 시집에 대해서, 디카 시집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볼 건데요. 간단하게 약력 다 아시겠지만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천이 년 개간 현대시문학을 통해서 어, 평론가로 데뷔를 했고요. 이천오 년도에는 개간 시작을 통해서 시인으로 등단을 했습니다. 시집으로는 링 위의 돼지, 어, 고래의 편두통, 두근거리는 북쪽, 말하자면 길지만, 그리고 디카 시집 두 권이 있습니다. 고단한 잠, 그리고 오늘, 어, 여러분들이 받으신 주리반특, 그리고 평론집이 있습니다. 꿀통으로 소통하기, 깊고 푸른 고백 등이 있습니다. 어, 제일 회 형평지역문학상을 받았고요. 제팔 회 디카시 작품상, 그리고 제일 회 디카시 개관 시인, 어, 시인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자, 오늘 주인공, 예, 김남호 시인을, 예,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참 쑥스럽네요. 첫 시집을 오늘 내서 축하를 받으시는 두 분한테 제가 또 축하를 받는다는 게 굉장히 겸연쩍고 미안하고 고맙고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그 첫 시집이라고 하는 시를 남유정 시인이 읽어주셨는데요. 그 첫 시집이라고 하는 게 누구나 뭐 시를 쓰다 보면 시집들을 낼 수밖에 없고 무수한 시집이 나오더라고 해도 첫 시집은 오직 한 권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한 권이 갖고 있는 어떤 힘, 그 첫이라고 하는 어떤 힘이 그 뒤에까지 막강하게 힘을 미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잊혀져 버리는데 첫 시집을 낸 시인은 죽을 때까지 자기가 냈던 첫 시집을 잊지 못합니다. 그리고 제가 평론을 하면서 가장 눈여겨보는 게 그 시인의 첫 시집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사람이 열 권의 시집을 냈건 스무 권의 시집을 냈건 그리고 첫 시집으로부터 얼마나 멀리 왔건 상관없이 그 첫 시집 안에 보면은 그 시인이 그 이후에 썼던, 써나가는 시들의 다양한 성격들이 첫 시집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인의 어떤 시적 역량이 첫 시집 안에 다 들어있다고 해서 그, 시, 그 사람의 첫 시집을 우리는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첫 시집을 냈었는데 첫 시집을 내고 너무너무 좋았죠. 근데 뭐 한 삼 개월쯤 지나니까 첫 시집을 냈는지 안 냈는지 나도 잘 모르겠고 옆에서 보는 사람들은 더 빠른 속도로 잊어버리는 바람에 제 첫 시집 이름이 링 위의 대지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시집부터는 그냥 뭐 자동 기술하듯이 그냥 이제 별로 기대 안 하고 내게 되고 이제 나중에는 아 털어내는 기분으로 시집을 이제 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하무관장님께서 뭐 여덟 번째 <laughs> 책을 엮어냈습니다. 엮어냈는데 음, 부끄럽죠. 어, 뭐 겸손의 말씀을 해서 부끄럽다는 게 아니라 정말 부끄럽습니다. 그 부끄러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왜 시를 쓰느냐 하는 문제와 관계가 됩니다. 나는 왜 시를 쓸까? 뭐 이게 시를 쓴다고 해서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 시를 쓴다고 해서 권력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뭐 시를 쓴다고 해서 내가 특별한 존재가 되는 것도 아닌데 굳이 머리를 쥐어 뜯으면서 시를 쓰는 이유가 뭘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쓴 시를 내가 굳이 또 읽고 그것을 되새김질해서 평론을 쓰는 이유는 또 어디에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죠. 근데 이번에도 이제 디카 시집을 냈는데요. 디카 시도 역시 시일 뿐입니다. 소통의 방식이 다를 뿐이지 시가 아닌 건 아니죠. 그런데 참 재미난 게 작년에 제가 좋아하는 어떤 후배 시인이 시집을 한 권 냈는데 시집 제목이 아놀드 내가 해롭습니까? 내가 해롭냐고 묻는 시입니다. 물론 이제 안에 있는 또 시의 내용하고도 물론 이제 밀접하게 관련이 있겠지만, 나 그 시집을 딱 받아들, 들, 저기 들고서 제목을 보고 느꼈던 게, 아, 내가 해롭습니까? 를 누구한테 물어본 적이 있는가? 시를 쓰는 사람이면 반드시 물어야 할 질문이 내가 당신한테 얼마나 이롭습니까가 아닐 것이다. 나는 당신에게 얼마나 해로운가? 해롭다는 거는 굉장히 위약적입니다. 시가 갈수록 내 시가 다른 사람한테 이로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이로운 거는 이로운 척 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충격 주고 자극을 주고 그 사람을 변화를 시킬 수 있을 때 내 시가 정말 그 사람에게 좋은 시가 되는 거거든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내 시가 상대방을 변화시키려고 하면은 일단 저부터 변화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내 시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지는 저는 모릅니다. 그럼 오늘 두 분의 시인께도 감히 말씀드리건대 남의 말 믿지 마세요. 서훈기 시인 시집 너무 좋습니다. 그 구십 퍼센트는 거품입니다. 이걸 시라고 썼냐고 누군가 말하고 있을 텐데 그렇게 내 앞에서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내 시의 진위를 가릴 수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죠. 자기 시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자기 본인이고, 그래서 시인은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반성을 했던 게, 아, 어느 순간 내가 내 시에 대해서 눈 감고 있지 않았나 하는 겁니다. 내가 해롭습니까? 그 말은 뒤집어 말하면은 내 시가 당신에게 해롭습니까?
첫 시집을 냈을 때는 굉장히 해로웠을 겁니다. 아마 제 첫 시집을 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도 말을 안 했어요. 아니, 첫 시집이 나와서 받기는 받았는데 축하를 해줘야 되겠는데 이건 뭐 무슨 말인지 알아야 축하를 해주죠. 뭐 잘 봤다든지 감동적이라든지 뭔가 해, 말을, 말을 해줘야 될 텐데 시집 잘 받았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아무 말이 없어요. 그게 제 첫 시집이었습니다. 그 님의 대지라고 하는 게 왜 그러냐면 그 시집 안에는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힘을 그리고 공을 들여서 언어의 에너지를 최대한 높였거든요. 언어의 전압이 가장 높았던 시집이 첫 시집이었습니다. 이게 의미가 깊고 깨달음이 깊고 다른 사람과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거하고 아무 상관이 없었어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상관없다. 가장 아픈 사람에게는 비명을 먼저 질러야지 비명에 문법이 들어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질렀던 게 첫 시집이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심지어는 디카 시집까지 내면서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아, 김남호는 김남호 자신과의 싸움을 어느 순간 포기했거나 외면한 것 같다 는 생각. 그래서 타협을 하고 있지 않았나. 나하고 타협을 한 것 같고 세상하고 타협을 한 것 같고 나아가서 내 세계와 타협을 했던 게 아닌가. 그 타협의 산물로 어쩌면은 두 번째의 디카 시집이 나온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반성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치열해진다면은 또 그런 에너지가 다시 제게 돌아온다면은 또다시 다른 사람들이 욕하는 시들을 또 쓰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분 시인께서 제 시집을 냈는데 마음껏 축하를 드립니다. 그런데 또 시집을 내실 분들도 많이 계실 테고, 시는 어떻게 보면은 극약 같은 장르입니다. 이게 다른 사람을 감동을 시킨다, 위로를 준다는 거는 굉장히 좀 어설퍼요. 무슨 소리냐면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는다고 하는 게 판에 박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엄마라는 말만 나와도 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감동적인 서사가 들어있어서가 아니에요. 그냥 관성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에게 감동을 준다는 것이 진짜 그게 감동인지 아니면은 가짜 감동인지를 감동하는 사람들도 반성을 해봐야 돼요. 심지어 감동을 주려고 하는 사람조차는 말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감동을 주는 시를 쓰려고 하는 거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기를 바꾸려고 하는 시를 쓸 때 그 시가 다른 사람도 바꿀 수 있지 않을까. 감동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바뀔 수 있다는 요소거든요. 그래서 여덟 번째지만은 앞으로 또 뭐 책을 낼지 안 낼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마 뭐 또 내게 되겠죠. 근데 그 책들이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회를 변화시키고 세계를 변화시키리라고 저는 믿지 않습니다. 바라건대 그 책들이 저를 좀 변화시켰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거든요. 그런 바람이고, 박경리 문학관의 관장으로 있으면서도 늘 제가 느꼈던 게, 아, 박경리 선생이 토지를 우리가 알고 있기로 이십육 년 동안에 걸쳐서 썼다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하무관장하고 늘 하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토지를 시작할 때의 박경리와 토지를 탈고했을 때의 박경리가 같은 사람이었겠나. 결국은 토지를 쓰는 사람은 박경리였겠지만 그 토지가 역시 박경리를 또 바꿔놓지 않았겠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는 시들, 그리고 오늘 두, 두 분의 시인께도 이 시집이 좀 많이 그 시인을 바꿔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도 앞으로 바뀐 모습을 좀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나이를 먹을수록, 죄송합니다. 나이 이야기를 해서. <laughs> 나이를 먹을수록 참 바뀌기가 힘들어요. 어, 누군가가 변화를 하려고 하면은 피를 보지 않고서는 변화되기 힘들다고 하는데, 정말 피를 보는 아픔을 겪지 않고서는 변한 척, 깨달은 척, 감동한 척, 그 척 하는 거를 벗어나가지고 정말 일 센티미터라도 내 생각이나 내 마음이 혹은 내 사유가 움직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뭐 바쁘신 이 십일의 마지막에 이렇게 와서 또 축하를 해주시고 또 박수도 쳐주시고 해서 고맙습니다. 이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좀 더 저를 바꿔놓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